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암모니아 공업적 제법 반응식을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암모니아의 공업적 제조법, 그죠? 만드는 방법이 되겠죠. 일단 가장 대표적인 게 하버보시법입니다. 그래서 어, 질소에 수소를 첨가해서 암모니아를 생성해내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요게 뭐 한 개만 지금 쓰는 거니까요. 예, 반응식 하버보시법 이것도 뭐 쓸 필요 없겠죠. 반응식 요것만 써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어, 다른 반응식, 예, 석회질소법, 이렇게 석회질소에다가 석회질소에다가 수증기를 첨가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부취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취제의 주입 목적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무색 무취의 가스, 그죠? 가연성 가스가 누설이 됐을 때 누설 여부, 냄새가 없으면, 그죠? 무취, 냄새가 없습니다. 색이 없으니까 눈으로도 볼 수 없고 냄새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누설 여부를 알 수 없다. 그래서 폭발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누설 시 냄새로 어, 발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냄새가 나는 성분, 부취제를 어, 주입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천분의 일 분량으로 부취제를 주입해서 냄새를 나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체 주입 방식 세 가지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게 우리가 액체 주입 방식과 어, 기체, 그죠? 기체 주입 방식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증발식이 되겠죠. 증발을 시켜서 어, 기체를 주입하는 방식이 되겠고, 액체는 세 가지, 우리가 펌프 주입 방식, 적하 주입 방식, 어, 미터 연결 바이패스 방식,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체 주입 방식이라면 위크 증발식이 되겠고, 그 다음에 바이패스 증발식, 증발 방식이 있겠다. 그죠? 그래서 부취제 주입 방식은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번 방호 종류 이렇게 되어 있죠. 저장 탱크의 방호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탱크가 누설이 됐을 때 그걸 뭡니까? 방호, 어, 보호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단일 방호식, 이중 방호식, 완전 방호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일 방호이라면은 어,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누출 시 뭡니까? 우리가 저장 탱크의 경우 방호시설이라면은 대표적인 게 방류뚝이죠. 예, 그래서 단일 방호식은 한 가지, 누출 시 방류뚝에, 방류뚝에 담을 수 있는 구조다. 이렇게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중방호 두 가지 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또 방류뚝이 있겠고, 그 다음에 뭡니까? 외부 탱크, 외부 탱크에 담을 수 있는 구조다. 또는 방류뚝 또는 외부 탱크. 그래서 우리가 내부 탱크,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누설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내부 탱크가 누설이 되는 겁니다. 그죠? 내부 탱크. 그래서 이중방호식의 경우는 외부 탱크가 하나 더 있어 가지고 그쪽에서 담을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완전 방호식. 완전 방호식의 경우는 어, 마찬가지 외부 탱크에 담을 수 있는 구조인데, 그죠? 인데 여기에 뭐가 부착이 되어 있냐 하면 안전밸브, 그죠? 안전밸브가 부착이 돼서 어, 벤트 시킨다. 그죠? 그래서 방출시킨다. 안전밸브를 통해서 기상의 기상의 가스, 증발가스의 경우는 방출시킬 수 있도록 안전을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다. 이렇게 종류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희생양극법 설명을 하고 장단점 각각 한 가지 쓰시오. 우리가 희생양극법은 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정의 보시면은 양극과 매설 배관을 전선으로 접속해서 양극 금속과 배관 사이의 전지작용에 의해서, 전지작용이라는 것은 전위차가 되어 있습니다. 방식 전류를 얻는 방법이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전위차에 의해서 부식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전위 쪽이 부식이 되고, 그죠? 고전위 쪽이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배관을 매설하면 배관과 땅, 그래서 관대지 전이죠. 그래서 배관하고 매설된 어떤 땅하고 토양하고 이 두 개의 전위차가 생김으로써 배관이 부식이 되는 이런 형태인데, 요거보다 더 낮은 전위의 금속, 양극 금속 이렇게 되겠죠. 어, 그래서 양극 금속을 더 낮은 전위, 저전위, 그죠? 그래서 배관보다 더 저전위의 금속을 어, 설치해 놓고 전위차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방식이 되는 그런 형태다 보시면 되겠고, 장단점 보시는 것처럼 시공이 간편하고 단거리 배관이 경제적이다. 단점은 전류 조절이 어렵고 양극의 보충이 필요하다. 그래서 희생 양극, 양극이 희생이 되기 때문에 어, 요거는 일정 시간 또 뭐 어느 정도 경과되면은 보충을 해줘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 번에 자, 비파괴 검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배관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용접부에서는 비파괴 검사를 해줘야 되죠. 누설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세 가지를 써라 이렇게 되면은, 자, 가스용 폴리에틸렌관, 저압으로서 노출된 사용자 공급관, 관지름 팔십 밀리미터 미만인 저압의 매설 배관. 자, 요 세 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이제 뭐냐면 본관 또는 우리가 공급관, 용접부, 용접부에서 제외되는 경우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비파괴 검사를 제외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더 있는 게 뭐냐면 지하에 매설된 어, 배관에 마찬가지 용접부가 되겠죠. 자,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제외되는 경우 두 가지가 되겠죠. 그게 뭐냐면 가스용 폴리에틸렌관, 그죠? 그 다음에 호칭지름 팔십 밀리미터. 요 두 가지. 그러니까 이 번이 빠져버리는 거죠. 이건 공급관이니까 공급관 쪽에 용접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아, 사용자 공급관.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본관 및 공급관. 지금처럼 여기 설명은 없습니다만은 세 가지를 써라 이렇게 세 가지를 써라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죠? 어, 요 세 가지를 써주시면 되는 뭐 그런 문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피스톤 압출량 계산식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피스톤이 있으면 이렇게 실린더가 있고요. 요 안에 피스톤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피스톤이 상사점 올라가고 하사점 내려오는 요만큼의 공간, 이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가스의 양을 계산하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일단 원의 면적 계산해 줍니다. 원의 면적 계산이 사분의 파이의 D의 제곱, 그죠? 지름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파이 곱하기 지름 영 점 이는 이백 밀리미터, 밀리미터죠. 근데 답이 원하는 것이 미터 단위이기 때문에 바꿔줍니다. 그죠? 그래서 영 점 이 제곱. 그 다음에 횡적, 그죠? 요 높이, 그죠? 그러니까 뭐 원이 이렇게 있으면, 그죠? 이게 계속 차곡차곡 쌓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죠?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게 얼마냐면 횡정 거리, 그죠? 횡정 상사점과 하사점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리 백오십 밀리미터. 그러면 영 점 일오 마찬가지 미터 단위로. 그 다음에 뭡니까? 회전수 알피엠. 알피엠은 우리가 분당 회전수죠. 분당. 자, 그 다음에 영 점 팔 효율입니다. 그죠? 효율 백 퍼센트이면은 관계없겠지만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영 점 팔을 곱해준다. 그럼 요 앞에 값은 뭐냐? 백 퍼센트일 때 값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답이, 어, 답이 뭡니까? 분당으로 나왔기 때문에 따로 시간에 대한 계산을 해줄 필요가 없죠. 왜냐면 분당 회전수가 나오니까. 근데 요게 만약에 아워로 나왔다면 여기에 곱하기 육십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르 샤틀리의 법칙 공식과 함께 설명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식, 기본적으로 르 샤틀리의 법칙이 뭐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혼합기체입니다. 혼합기체. 두 종류 이상의 가연성 가스가 혼합이 되었을 때 그 혼합가스의 폭발 범위의 상한과 하한을 계산하는 계산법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혼합기체, 혼합기체. 그래서 어 일단 혼합가스의 폭발 한계치죠. 이게 상한이 될 수도 있고 하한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뭐냐면 이제 계산을 우리가 상한으로 하느냐 하한으로 하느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체적 백은 이제 두 개가 혼합이 됐을 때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어 수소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그냥 단순하게 탄소 있다 이렇게 봅시다. 얘가 칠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얘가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 그럼 이 두 개를 합치면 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들어가 있는 각 가스의 체적 합은 백이 되는, 됩니다. 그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뭐 삼십이 있고 얘가 이십이 있다 그러면은 얘 값은 틀려지겠죠. 그렇지만 이제 공식이기 때문에 L분의 백으로 갑니다. 그죠? 그래서 L은 폭발 한계치가 되겠고 혼합가스의 폭발 한계치고, 그 다음에 각 성분 폭발 한계치를 표현해 주겠죠. 엘원, 엘투, 엘쓰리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브이원, 브이투는 마찬가지 각 가스의 체적으로 계산해 준다. 그래서 요거는 뭐 많이 어차피 뭐 기본 공식이잖아요. 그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지거리, 그죠? 저장 탱크 외면과 사업소 경계까지 유지해야 되는 거리를 계산해라. 단 상수 C는 영 점 이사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계산 공식은 자, 요 공식입니다. 그죠? 자, C 어, 십사만 삼천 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 기호를 보게 되면 L은 유지거리고요. C는 상수값입니다. 근데 상수를 영 점 이사로 줬기 때문에 관계는 없겠죠. 그대로 해주면 되고요. 어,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게 없다면 조건에서 지하식 저장 탱크다 이렇게 뭐 줬을 때 영 점 이사로 하고 그 외에는 영 점 오칠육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상수값은 주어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W는 제곱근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저장 탱크 저장 능력의 제곱근이 되겠습니다. 제곱근. 그죠? 저장 능력의 제곱근. 제곱근이라는 것 자체가 루트죠. 루트.
그래서 루트 안에 루트 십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해주는 내용이 되겠다. 자, 구 번에 우리가 기미시험 압력 각각 얼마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조정기, 그죠? 일반용 액화 석유가스 조정기, 어, 종류가 많죠. 일단, 일단, 일 단이 있죠. 일 단의 종류가 뭐냐면 저압이 있고 준저압이 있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단, 일 차, 그죠? 이 단에 이 차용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 차 저압이 있고 이 차 준저압이 있습니다. 그죠? 이게 일 단, 이 단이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자동절체. 자동절체식이 있죠. 자동절체식에 마찬가지 저압과 준저압 이렇게 종류가 있죠. 아, 그래서 입구 측이 있고 출구 측 압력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메시험 압력 이러면은 입구 측에는 일 점 오육 메가파스칼, 그죠? 그 다음에 출구 측은 오 점 오 킬로파스칼, 그죠? 준저압은 일 점 오육 마찬가지 동일하고요. 어, 출구 측은 조정압력의 두 배, 어, 조정압력 두 배가 되겠다. 이 차는 자, 일 점 팔, 영 점 오, 영 점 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점 오, 오 점 오. 그 다음 마찬가지 조정압력 두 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자동절체 일 점 팔, 일 점 팔. 그 다음에 오 점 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두 배, 조정압력의 두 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종류는 많습니다만은 숫자를 잘 보시면은 그죠? 요거 두 개 동일하죠. 그러니까 나오는 숫자가 몇 개 안 돼요. 뭐냐면 일 점 오육, 일 점 오육 이건 일 차 쪽이고요. 자, 일 단이고요. 일 단. 그 다음에 이 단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영 점 오, 영 점 오. 그 다음에 자동절체식은 일 점 팔, 일 점 팔 동일하죠. 그 다음에 출구 측이 보면 오 점 오, 그죠? 오 점 오, 오 점 오, 오 점 오. 그 다음에 뭐냐? 조정압력 두 배, 조정압력 두 배, 조정압력 두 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입구 측 조정압력이기 때문에, 저 기미시험 압력이기 때문에 그대로 입구 측의 것을 찾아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법 구조 명칭을 써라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이다, 그죠? 우리 많이 봤던 거죠. 그래서 용기 내부에 보호가스를 넣어서 내부 압력을 유지한다 이랬으니까 압력 P죠. 압력 방폭 구조. 그 다음에 용기 내에 가연성 가스 폭발 발생할 경우 그 용기가 폭발 압력에 견딘다. 이렇게 내압 방폭 구조입니다. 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용기에 보호가스를 넣으면은 압력 방폭 구조, 용기가 견디면 내압 방폭 구조. 그 다음에 유입, 유입은 기름을 채운다는 거죠. 기름 속에 잠기게 한다. 유입 이렇게 되죠. 용어 요거를 잘 받으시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안전증, 안전도를 증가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질 안전, 본질적으로 불이 붙을 수 있는 본질, 그게 뭐냐면 어, 전기, 불꽃, 아크 이런 것들, 불이 붙을 수 있는 것들을 뭐냐 아예 어, 안 되도록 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문제가 나오면 좀 수월하죠. 근데 방폭 구조에 종류를 주고 설명하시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쓰기가 조금 까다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형태로 방폭 구조 자체는 좀 봐두실 필요가 있다. 자, 십일 번에 압력조정기. 압력조정기 안전성과 편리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제품 성능 다섯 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냐? 일반용 액화석유가스. 자, 요것도 이제 보면은 우리가 제품 성능 이렇게 나오는 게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용 액화석유가스와 이제 도시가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차이점이 뭐냐면 일반용 액화석유가스는 다섯 가지고요. 제품 성능이 도시가스의 경우는 네 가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압 성능, 기밀 성능, 내구, 내한, 다이어프램 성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네 가지만 쓰면은 이게 도시가스, 그죠? 다섯 가지를 다 하게 되면 다섯 가지를 쓸 경우에는 일반용 액화석유가스 이렇게 어, 구분되어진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십이 번에 보기에 대한 설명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를 쓰시오. 자, 이건 뭐 쭉 읽어보시면 충분히 보실 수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어, 토양 중에 산소 농도에 따라서 어, 경계 부근 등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토양 속에 혐기성 황산염 환원 박테리아가 존재하는 곳에는 자연 부식이 발생한다. 이 부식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죠? 그래서 부식이 발생하기 쉬운데 모래와 점토질 같은 토양에서 우리가 산소 농도, 산소 농도에 의해서 부식이 발생하고, 자, 그 다음에 토양 속에 들어있는 어떤 박테리아에 의해서는 발생하는 것은 우리가 자연 부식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이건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죠.
마찬가지 액화석유가스 용기 실외 저장 기준입니다. 요거는 이제 규정되어 있는 수치니까요. 그대로 보시는 거죠. 자, 요거는 뭐냐면 이제, 어, 통로, 용기의 단위 집적량, 용기를, 어, 쌓을 수, 저장할 수 있는 집적량은 삼십 톤, 그죠? 초과하지 아니할 것. 그 다음 펠릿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팔레트죠. 어, 팔레트. 자, 팔레트의 경우는, 어, 용기군 사이의 통로 그 너비 이 점 오 미터다. 팔레트에 넣어서 용기군 사이 통로, 그죠? 그래서 통로는 이 점 오 미터. 그 다음에 펠렛에 넣지 아니한 용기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펠렛 위에 이제 쌓여 있는 거 아닌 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일 점 오 미터 이상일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이제 이건 지게차가 들어가서 떠내는 거니까, 어, 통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펠렛에 넣어 집적된 용기 높이, 실외의 높이는 오 미터 이하일 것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 외에 하나 더 추가하자면 뭐냐면 이 단 이하로 쌓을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게 이제 뭐냐면, 어, 액화석유가스 용기 실외 저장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대로 수치, 숫자들, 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불순물 제거하는 수첨 탈황법 첨가하는 물질은 무엇인가 이렇게 되어 있죠. 아, 수첨 탈황입니다. 수를 첨가해서 탈황, 수라는 것은 뭐냐? 수소가 되겠죠. 그죠? 수소를 첨가해서 우리가 탈황, 탕, 황을 제거한다는 겁니다. 황 성분 자체가 불순물, 그죠? 가장 많이 들어있는 우리가 뭐 황을 제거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수첨 탈황법입니다. 이거는 뭐냐? 황을, 그죠? 황을 이용해서, 어, 황을 이용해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제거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원료유에다가 수소를 첨가해서, 어, 수소, 월, 원료유에 수소를, 어, 첨가하고 고온가압 하에서 뭡니까? 촉매, 촉매를 이용해서 황성분을 제거하는 공정을 우리가, 어, 수첨 탈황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수소 성분이 되겠다. 자, 십오 번에, 어, 자, 최적 효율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 이제 계산식이 조금 잘못됐습니다. 요거하고 지금 이 기호가 좀 바뀌었어요. 이게 오타입니다. 오타. 어, 요런 기호들을 좀 제작하는 과정에서 조금 이렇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기압 상태, 대기압 상태에서 이십 도 공기를 흡입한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보일샬 법칙에 따라서 세 가지 압력, 온도, 체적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압력은 대기압, 이거 뭐냐, 피원이 대기압이라는 겁니다. 피원이 대기압. 그러면 일 점 공삼삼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온도는 이십 도 이렇게 되겠죠. 이건 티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 플러스 이백칠십삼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종단에서 토출 압력 이십오 킬로그램, 그죠? 그러면 이건 피투가 되겠죠. 이십오 킬로그램, 그죠? 어, 그 다음에 온도는 육십 도, 브이투가 되겠죠. 어, 육십 도. 이것도 뭐냐면 절대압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일 점 공삼삼 이렇게, 어, 대기압, 게이지압, 인 게이지압이니까, 그죠? 예, 게이지압이니까 대기압 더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압축 공기 이십팔 세제곱미터 아워를 토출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 자체가 뭡니까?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어, 요건 티투죠. 티투, 육십 도니까 티투. 제가 잘못 적었네요. 그래서 브이투가 이십팔입니다. 그죠? 이십팔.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구해라 하는 것은 브이원이 되겠죠. 브이원, 브이투가 아니고 브이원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 일 단 압축기 이론적 흡입 체적 팔백이다 이렇게 돼 있죠. 이론적으로는 팔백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게 실제로는 얼마가 들어가느냐. 그러면은 우리가 최적 효율이라는 것 자체가 뭡니까? 어, 이론적 압출량을, 압출량과 우리가 실제적 압출량, 요거의 비입니다. 그죠? 비를 통해서 우리가 최적 효율을 구할 수 있겠다. 그러면 일단 먼저 구해야 될 게 브이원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식을 지금 요거는 잘못됐습니다. 요 뒤에 계산 과정은 맞습니다. 맞는데 요게 이제 기호가 좀, 어, 계산 과정에서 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브이원이 되겠습니다. 브이원. 그래서 피원 티투 분의 피투 브이투 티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수치들은 그대로 대입을 한 상태고요. 그렇게 해서 나오는 값이 육백이십 점 팔팔이다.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어, 실제 흡입된 양입니다. 근데 이론적으로, 그죠? 이론적으로 흡입돼야 되는 거는 팔백, 원래 팔백이 흡입돼야 되는데 육백이십이 흡입됐다, 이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효율은 얼마냐? 그죠? 그래서 팔백분의 육백이십 해서 칠십칠 점 육일 퍼센테이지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좀 주의하실 것은 이 부분 오타라는 거, 제가 이제, 어, 우리 에듀강 카페에 정오표에 적어 놓겠습니다만은, 어, 식을 변형할 때, 그죠? 이렇게, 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천십팔 년도 일 회차 필답 문제 같이 봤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